자, 오백십오 번 이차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육에 대해서 에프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. 음, 푸는 거 잘 봐. 음. 요거의 근을 모르니까 요거의 근을, 요거의 근을 알파, 베타라고 이야기를 할게. 괜찮아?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오가 나오고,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육이 나온다. 그치? 음. 자, 그 다음에 어, 요 두 개는 알겠지? 그치? 두 개는 알 거고, 그 다음에 잘 봐. 여기다 알파를 넣을게. 알파가 근이니까 x에다 알파를 넣으면 되잖아. 알파를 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말이지. 괜찮아? 음. 나 여기다가 뭐를 넣었을 때도, 베타를 넣었을 때도 영이 된다는 그런 얘기지. 음. 여기까지는 괜찮아? 어. 자, 이제 문제를 풀 건데, 요 식을 분석을 할 건데, F, 자, 여기서 우리가 구할 거는 뭔가 하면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은 x값이야. 괜찮아? 다시 우리가 구하는 값은 x값이야. 항상 x값이고 x값이야. x값이야. 이 모양이, 자, F, 이 모양이 어떻게 되면 영이 되는가 하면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면 되지. 따라서 이렇게 되려면 이엑스 빼기 일이 알파가 되거나 이엑스 빼기 일이 알파가 되면 F알파는 영 이렇게 나오잖아. 또는 이엑스 빼기 일이 베타가 되면 되겠지. 이때 우리가 x값을 구해야지 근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x값을 구할 거야. 구하면 요 넘어가면 알파 플러스 일이고 이로 나누면 요렇게 되겠지. 그래서 얘의 근은 얘가 되는 거야. 또 여기서 계산하면 x는 일 넘어가고 이 넘어가면 요렇게 되겠지. 그래서 얘의 근은 얘랑 얘가 되는 거야. 이게 두 개의 근인데 이 두 개의 근을 문제에서 더하래. 두 근의 합을 구하랬잖아. 요거. 그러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가 될 거고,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이 오라고 있지? 그러면 이분의 오 더하기 이가 될 거고, 그러면 이분의 칠이 정답이 되게 되겠네. 정답은 삼 번.